안녕하세요, 구리묭입니다. 오늘은 미용할 때 없으면 안 되는 것, 바로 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거예요. 콤은 강아지 신체에 가장 가까이 닿는 도구이면서 미용사들이 가위만큼 많이 잡아야 하는 도구이기도 합니다. combing은 미용 완성도에도 영향을 많이 미치기 때문에 좋은 제품을 고를 수 있어야 돼요. 종류도 가격도 엄청 다양한데 어떤 걸 사야 할지 이 영상 하나로 종결해드리겠습니다. 좋은 콤을 고르는 요령에 대해서 먼저 설명해드릴게요. 강아지 몸에 직접적으로 닿는 만큼 핀 끝이 날카롭지가 않아야 됩니다. 간혹 가다 보면 이 핀 끝이 날카로운 콤이 있는데 그런 콤들은 당연히 비추천하고요. 그 다음에 미용사가 손으로 계속 들고 작업을 해야 하는 만큼 무게가 너무 무거우면 좀 불편할 수 있어서 좀 가벼운 콤을 저는 추천을 하는 편입니다. 우선 첫 번째, 어, 두꺼운 콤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게요. 어, 스테인레스 콤이라고도 부르고요. 핀 끝이 우선 둥글둥글해서 아이들 몸에 닿았을 때 상처가 당연히 생기지 않게 생겼고요. 핀이 꽤 두꺼운 편이라서 위그나 파상모, 이중모 이런 친구들한테 적합해요. 요거는 길이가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기본 스테인레스 콤이고요. 이렇게 길이가 훨씬 더 긴 스테인레스 콤도 있습니다. 이런 거는 이제 대형견 미용하실 때 조금 더 적합하실 수가 있어요. 또 유명한 콤 중에 하나인 마단 콤도 있어요. 길이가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 보시면 똑같이 핀 끝이 둥글고 간격도 넓고 두꺼워서 몸 커트에 적합한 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핀이 얇은 콤 소개를 해드릴게요. 똑같이 핀 끝은 둥글둥글한데 핀 하나하나의 두께 자체가 굉장히 얇은 편이에요. 잘 보이시나요? 그래서 첫 번째 보여드렸던 콤과 비교를 해보면 핀의 두께가 다른 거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이렇게. 핀이 얇은 콤들은 얼굴 컷 하실 때 아주 효과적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. 대신 힘이 약하기 때문에 위그에는 사용하시지 않는 걸 추천해드립니다. 이 제품은 아이코닉 콤이고요. 요 손잡이 부분이 조금 가벼워서 전체적으로 스테인레스 콤보다 가벼운 장점도 가지고 있습니다. combing 하실 때 무리가 굉장히 없는 편이고 비슷하게 생긴 또 유, 어, 유명한 콤으로 타콤도 있습니다.
요거는 마스터 comb이라고 해서 가운데 마스터라고 예쁘게 새겨져 있고요. 끝에 보석도 달려 있었는데 떨어뜨려서 다 깨져버렸어요. combing 하실 때 아주 좋습니다. 또 이제 다른 소재의 comb도 소개를 해드릴게요. 요거는 우츠미의 카본 comb이고요. 무게가 굉장히 가볍고 핀이 굉장히 얇고 끝도 동글동글해서 강아지들 미용할 때 특히 비숑 얼굴 컷 하실 때 굉장히 좋아요. 이렇게 조그만한 face comb도 있어요. 요거는 이제 강아지들 얼굴 드라잉 하실 때 사용하기도 좋고 아니면 조그만한 애기 강아지들 사용하실 때도 편리한 comb이에요. 일반적인 comb과 비교해보면 굉장히 사이즈가 작죠. 핀의 길이도 짧고 전체적인 comb의 길이 자체도 많이 짧은 편입니다. 그 다음에 comb은 아니지만 요 꼬리빗도 미용하실 때 하나 가지고 계시면 편하게 하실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. 머리 묶는 강아지들 가끔 샵에 오는데 그 친구들 머리 묶어줄 때 섹션을 나눠줄 때 꼬리빗을 꼭 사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comb은 아니지만 하나 가지고 가, 계시는 걸 추천해드려요. 오늘 이렇게 comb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려 봤어요. comb은 여러가지 브랜드와 가격대도 다양하기 때문에 본인 취향에 맞는 comb을 골라서 선택하시면 되는데 중요한 거는 핀 끝이 둥글고 부드러운 거 선택하시는 게 좋고 그다음 무게도 적당히 가벼운 comb을 사시는 게 좋겠죠. 필요에 따라서 여러가지 comb 종류별로 구매하셔가지고 편안하고 예쁜 미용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궁금하신 점은 댓글 달아주세요.